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아, 이제 물낚시 시즌이 다 시작됐는데요. 이제 가끔씩 꽃샘추위가 있긴 하지만 이제 본격적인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지금도 오늘 제가 낚시를 진행하고 있고요. 아, 지금부터 벌써부터 이제 밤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밤낚시를 할 때는 지금과 같이 아, 요즘은 전자캐미를 거의 사용하고요. 아, 지금과 같이 저, 아, 날이 추울 때는 이제 젤캐미 사용하시면 아, 젤캐미가 박지 않습니다. 그래서 찌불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낚시하기 정말 힘든데요. 아, 이런 초봄, 이른 초봄의 경우 밤낚시할 때 어, 전자캐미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라이트닝을 이렇게 전자캐미 아, 지금 추울 때는 반드시 사용하는 편이고요. 아, 오늘 소개할 여기 전자캐미 배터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 이제 전자캐미용 어, 삼일일 배터리고요. 아, 이거 백 개 지금 낚시가는길 쇼핑몰에서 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한 알당 가격 사백 원이면 어, 전국 최저가 수준입니다. 아, 이게 중국산 씨알 배터리고요. 어, 비알 배터리에 비해 수명이 조금 더 짧습니다. 하지만, 어, 비알에 비해 훨씬 더 밝고 그리고 가격은 딱 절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가성비 정말 좋은 게, 어, 씨알 배터리고요. 씨알 삼일일, 어, 낚시가는길 쇼핑몰에 오시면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 아, 지금같이 낚시 시즌 돼서, 음, 지금 이렇게, 아, 전자캐미 사용할 때가 됐습니다. 아, 전자캐미 사용해야 되는데, 아, 씨알 배터리 지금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아, 기회가 되신다면, 아, 낚시가는길 쇼핑몰에서, 어, 전자캐미, 어, 백 알 준비하시면, 어, 올, 올 시즌 내내 아주 즐겁고 편안하게 낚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아, 낚시가는길 쇼핑몰 전국 최저가 수준이니까 한번 방문해서 구입하시길, 아, 추천드리고요. 아, 더 좋은 제품 여러분들께 계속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